네, 안녕하세요. 라온제나 스피치 원장 임유정입니다. 어, 정말 많은 분들이 스피치를 배우고 싶어 하세요. 어, 그만큼 또 스피치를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어, 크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저는 스피치 아카데미에서 십 년째 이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아나운서 생활, 그다음에 쇼핑호스트 생활까지 했기 때문에 총 제가 말로 어, 보낸 시간을 보니까 한 십팔 년 정도, 음, 굉장히 많은 시간을 스피치와 함께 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간의 이렇게 세월을 돌이켜보면 스피치를 잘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하나는 어, 스피치에 대한 기술을 익히는 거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스피치에 대한 기술이라고 한다면 어, 기본적으로 목소리 좋은 거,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께 짓고 있는 뭐 표정이라든가 뭐 제스처, 이런 보디랭귀지. 그러니까 논리와 목소리와 바디랭귀지를 우리는 이제 스피치의 세 가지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 세 가지를 잘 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여기에 플러스, 어, 마음적인 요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자신감 갖는 거, 어, 뭔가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어, 언어를 표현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많은 사람들은 많은 준비를 하죠. 그러니까 스피치에 대한 기술을 많이 준비하고도 어, 난 부족한 것 같아. 어, 나 이거 망칠 것 같아. 어, 나 생각 안 나면 <laughs> 어떡하지? 이렇게 해서 스스로를 자학하고, 그래서 스스로를 멘탈 붕괴, 맹, <laughs> 멘, 멘붕에 빠지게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저는 여러분께 어, 스피치 잘하는 방법, 기술을 익혀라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자신감이라는 마음을 가져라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. 어, 저희 라온제나 스피치 아카데미는 기술만 가르쳐주는 곳은 아니죠. 어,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자신감 있게 끌어낼 수 있느냐를 이제 연습을 하는 곳인데, 어, 그래서 저희 라온제나 스피치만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바로 뭐죠? 스피치 사명서. <laughs> 예. 어, 굉장히 좋은 내용, 좋은 문장 열 개로 이제 되어 있고요. 어, 이거를 이제 외치다 보면, 어, 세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이 사명서를 외칠 때는 정말 그럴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하루가 이틀 되고 삼 일이 되고 일주일이 되면 될수록 아, 정말 그렇겠구나라고 믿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리고 저도 이 스피치 사명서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자신감을 얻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께, 어, 이 스피치 사명서를 좀 공개하고자 합니다.